연말 행사나 결혼식, 돌잔치 뷔페에서 무엇을 먹을까 고민이신가요? 상식적으로 뷔페에서 절대로 먹으면 안 되는 음식 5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뷔페는 대량으로 납품을 받고 대량으로 조리하기 때문에 조리 과정에서 변질될 우려가 높은 것이 현실입니다. 최근 기사에서도 볼 수 있듯이 제대로 조리되지 않아 대량으로 집단 식중독이 걸린 사례도 볼 수 있을 텐데요. 조심해서 드셔야 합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먼저 해주시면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참치. 사실 결혼식이나 돌잔치 등 행사의 식대는 평균 객당 5만원에서 10만원대입니다. 그런 뷔페에서 양질의 참치를 기대하시는 거 자체가 아이러니입니다. 참치는 원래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건강식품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혈관 질환, 뇌졸중, 치매 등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이런 참치는 신선도가 생명이지만 뷔페에 나오는 참치는 보통 익혀 먹기보다는 참치회로 드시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유통 과정상 참치를 바로 썰어 대량으로 납품하는 것은 절대로 불가능하고 보통 냉동된 참치회가 유통되는 게 대다수입니다. 활어회로는 절대 불가능한 구조이죠. 뷔페에서 회를 먹고 배탈이 나거나 식중독에 대량으로 걸린 뉴스를 보신 적도 있으실 겁니다. 최근 8월 여름만 하더라도 500명 규모의 예식장에서 집단 식중독이 나온 사례에서도 볼 수 있듯이 생선이나 회 같은 경우는 정말 조심해서 드셔야 합니다. 아예 안 드시는 게 나으실 수도 있습니다. 뷔페에서 제공되는 냉동회는 일반적으로 참치, 연어, 도미, 광어, 우럭 등의 생선을 냉동한 것입니다. 냉동회는 신선한 생선을 급속 냉동하여 부패를 막은 것으로 신선도가 떨어진 생선을 사용하거나 부적절한 취급으로 인해 오염될 위험이 적은 편이지만 해동되는 과정에서 위험도는 증가합니다. 뷔페에 납품되는 냉동 참치회의 종류는 다양하지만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종류로는 참다랑어 온마구로 참치 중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종류로 지방이 풍부하고 맛이 좋습니다. 눈다랑어 비가이 참다랑어 다음으로 고급스러운 종류로 참치회 뷔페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종류 중 하나입니다. 황다랑어 옐로핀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인해 참치회 뷔페에서 많이 사용됩니다. 뷔페에서 황다랑어를 사용하면 양반이고 보통 가격이 더 저렴한 청새치를 사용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청새치는 황새치, 흑새치와 함께 참치보다는 가격이 저렴하며 큐브 형태로 회덮밥에 사용되거나 저렴이 호텔 뷔페에 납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참치회는 뷔페에서 굳이 드실 이유가 없는 음식입니다. 차라리 통조림 참치가 더 낫습니다. 새싹 채소입니다. 새싹 채소는 비빔밥에도 주로 쓰이는 재료로 모양이 이뻐서 음식의 모양 내기로 자주 사용이 되는데요. 새싹 채소는 건강에 좋은 영양소가 풍부하지만 신선도가 제대로 유지되지 못하면 발아하게 되어 발아 과정에서 생성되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은 칼슘과 결합하여 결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성분은 항암 효과가 있지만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은 항산화 작용과 항암 효과가 있지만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 소화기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단체로 식사를 하는 뷔페에서 새싹 채소의 신선도가 더 유지되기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뷔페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기 때문에 새싹 채소가 오랜 시간 노출되어 신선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신선도가 떨어진 새싹 채소는 세균이나 곰팡이가 번식하기 쉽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기 때문에 새싹 채소가 다른 음식이나 사람과 접촉하여 오염될 위험이 높습니다. 새싹 채소를 취급하는 과정에서 제대로 관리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새싹 채소를 손질할 때 손을 자주 씻지 않거나 새싹 채소를 보관하는 장소가 청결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닭, 오리 등 가금류. 다음으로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닭과 오리 등 가금류입니다. 사실 가금류는 식중독이 걸리는 가장 높은 원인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가금류 등은 타 육고기보다 손질이나 위생이 철저해야 한다고 합니다. 유통이나 조리 과정에서 쉽게 변질될 우려가 매우 높습니다. 가금 유통 및 판매 과정에서도 가금류가 오염되지 않도록 철저한 위생 관리가 필요합니다. 유통 및 판매 차량은 청결하게 유지해야 하며 작업자는 위생복을 착용하고 손을 자주 씻어야 합니다. 또한 유통 및 판매 과정에서는 가금류가 세균에 오염되지 않도록 적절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가금류는 신선도가 떨어지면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쉽게 번식할 수 있습니다. 단체로 식사를 제공해야 하는 뷔페 입장에서는 물론 위생에 철저하겠지만 쉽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책임은 먹는 사람 몫이죠. 가급적 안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떡. 다음으로는 뷔페에서 절대로 먹으면 안 되는 음식으로 떡입니다. 납품 단계에서 대량으로 납품이 되기 때문에 쉽게 변질될 우려가 높습니다. 실례로 최근에 뉴스 기사에 따르면 대형 떡 납품 업체가 대형 음식점이나 뷔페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노란색 경단 떡 제품에서 기준치를 넘는 세균이 검출돼 판매 중단 명령을 받았습니다. 식품의약품을 판매한 기업에 대해 세균수 기준 규격 부적합을 이유로 판매 중단 및 회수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식약처에서도 강력 권고한 내용이라 뷔페에서는 떡 더욱 조심히 드셔야 합니다. 게다가 팥이 들어가 있는 떡은 더욱 부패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 장어. 뷔페에 가면 자주 나오는 음식 중 하나인 장어입니다. 사실 첫 번째 참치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양질의 장어는 뷔페에서는 단가가 안 맞는 음식입니다. 그만큼 질이 낮다는 뜻이죠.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먹을 이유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기사에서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뷔페에서 음식물 위생 문제가 발생한 사례는 지난 2022년 한 해 동안 11건에 달했다. 위생 문제로 적발된 뷔페에서는 음식물 보관 상태가 불량하거나 조리 과정에서 위생 규정을 지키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처럼 생선이나 기타 신선도가 중요한 음식은 손을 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뷔페에서 상식적으로 절대로 손대면 안 되는 음식 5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모든 뷔페에서 해당 음식이 세균이 많다고 볼 수는 없지만 조리 과정에서 쉽게 변질되기 쉬운 음식들을 굳이 뷔페에서 먹을 이유는 없겠습니다. 차라리 제값을 치르고 해당 재료로 만드는 전문점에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세상에는 공짜가 없듯이 제값이 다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연말 행사나 결혼식 돌잔치 뷔페에서 무엇을 먹을까 고민이신가요? 상식적으로 뷔페에서 절대로 먹으면 안 되는 음식 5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뷔페는 대량으로 납품을 받고 대량으로 조리하기 때문에 조리 과정에서 변질될 우려가 높은 것이 현실입니다. 최근 기사에서도 볼 수 있듯이 제대로 조리되지 않아 대량으로 집단 식중독이 걸린 사례도 볼 수 있을 텐데요. 조심해서 드셔야 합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먼저 해주시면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참치. 사실 결혼식이나 돌잔치 등 행사의 식대는 평균 객당 5만원에서 10만원대입니다. 그런 뷔페에서 양질의 참치를 기대하시는 거 자체가 아이러니입니다. 참치는 원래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건강식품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혈관 질환, 뇌졸중, 치매 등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이런 참치는 신선도가 생명이지만 뷔페에 나오는 참치는 보통 익혀 먹기보다는 참치회로 드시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유통 과정상 참치를 바로 썰어 대량으로 납품하는 것은 절대로 불가능하고 보통 냉동된 참치회가 유통되는 게 대다수입니다. 활어회로는 절대 불가능한 구조이죠. 뷔페에서 회를 먹고 배탈이 나거나 식중독에 대량으로 걸린 뉴스를 보신 적도 있으실 겁니다. 최근 8월 여름만 하더라도 500명 규모의 예식장에서 집단 식중독이 나온 사례에서도 볼 수 있듯이 생선이나 회 같은 경우는 정말 조심해서 드셔야 합니다. 아예 안 드시는 게 나으실 수도 있습니다. 뷔페에서 제공되는 냉동회는 일반적으로 참치, 연어, 도미, 광어, 우럭 등의 생선을 냉동한 것입니다. 냉동회는 신선한 생선을 급속 냉동하여 부패를 막은 것으로 신선도가 떨어진 생선을 사용하거나 부적절한 취급으로 인해 오염될 위험이 적은 편이지만 해동되는 과정에서 위험도는 증가합니다. 뷔페에 납품되는 냉동 참치회의 종류는 다양하지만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종류로는 참다랑어 온마구로 참치 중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종류로 지방이 풍부하고 맛이 좋습니다. 눈다랑어 비가이 참다랑어 다음으로 고급스러운 종류로 참치회 뷔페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종류 중 하나입니다. 황다랑어 옐로핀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인해 참치회 뷔페에서 많이 사용됩니다. 뷔페에서 황다랑어를 사용하면 양반이고 보통 가격이 더 저렴한 청새치를 사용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청새치는 황새치, 흑새치와 함께 참치보다는 가격이 저렴하며 큐브 형태로 회덮밥에 사용되거나 저렴이 호텔 뷔페에 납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참치회는 뷔페에서 굳이 드실 이유가 없는 음식입니다. 차라리 통조림 참치가 더 낫습니다. 새싹 채소입니다. 새싹 채소는 비빔밥에도 주로 쓰이는 재료로 모양이 이뻐서 음식의 모양 내기로 자주 사용이 되는데요. 새싹 채소는 건강에 좋은 영양소가 풍부하지만 신선도가 제대로 유지되지 못하면 발아하게 되어 발아 과정에서 생성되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은 칼슘과 결합하여 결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성분은 항암 효과가 있지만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은 항산화 작용과 항암 효과가 있지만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 소화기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단체로 식사를 하는 뷔페에서 새싹 채소의 신선도가 더 유지되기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뷔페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기 때문에 새싹 채소가 오랜 시간 노출되어 신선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신선도가 떨어진 새싹 채소는 세균이나 곰팡이가 번식하기 쉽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기 때문에 새싹 채소가 다른 음식이나 사람과 접촉하여 오염될 위험이 높습니다. 새싹 채소를 취급하는 과정에서 제대로 관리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새싹 채소를 손질할 때 손을 자주 씻지 않거나 새싹 채소를 보관하는 장소가 청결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닭, 오리 등 가금류. 다음으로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닭과 오리 등 가금류입니다. 사실 가금류는 식중독이 걸리는 가장 높은 원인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가금류 등은 타 육고기보다 손질이나 위생이 철저해야 한다고 합니다. 유통이나 조리 과정에서 쉽게 변질될 우려가 매우 높습니다. 가금 유통 및 판매 과정에서도 가금류가 오염되지 않도록 철저한 위생 관리가 필요합니다. 유통 및 판매 차량은 청결하게 유지해야 하며 작업자는 위생복을 착용하고 손을 자주 씻어야 합니다. 또한 유통 및 판매 과정에서는 가금류가 세균에 오염되지 않도록 적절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가금류는 신선도가 떨어지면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쉽게 번식할 수 있습니다. 단체로 식사를 제공해야 하는 뷔페 입장에서는 물론 위생에 철저하겠지만 쉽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책임은 먹는 사람 몫이죠. 가급적 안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떡. 다음으로는 뷔페에서 절대로 먹으면 안 되는 음식으로 떡입니다. 납품 단계에서 대량으로 납품이 되기 때문에 쉽게 변질될 우려가 높습니다. 실례로 최근에 뉴스 기사에 따르면 대형 떡 납품 업체가 대형 음식점이나 뷔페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노란색 경단 떡 제품에서 기준치를 넘는 세균이 검출돼 판매 중단 명령을 받았습니다. 식품의약품을 판매한 기업에 대해 세균수 기준 규격 부적합을 이유로 판매 중단 및 회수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식약처에서도 강력 권고한 내용이라 뷔페에서는 떡 더욱 조심히 드셔야 합니다. 게다가 팥이 들어가 있는 떡은 더욱 부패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 장어. 뷔페에 가면 자주 나오는 음식 중 하나인 장어입니다. 사실 첫 번째 참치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양질의 장어는 뷔페에서는 단가가 안 맞는 음식입니다. 그만큼 질이 낮다는 뜻이죠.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먹을 이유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기사에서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뷔페에서 음식물 위생 문제가 발생한 사례는 지난 2022년 한 해 동안 11건에 달했다. 위생 문제로 적발된 뷔페에서는 음식물 보관 상태가 불량하거나 조리 과정에서 위생 규정을 지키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처럼 생선이나 기타 신선도가 중요한 음식은 손을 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뷔페에서 상식적으로 절대로 손대면 안 되는 음식 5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모든 뷔페에서 해당 음식이 세균이 많다고 볼 수는 없지만 조리 과정에서 쉽게 변질되기 쉬운 음식들을 굳이 뷔페에서 먹을 이유는 없겠습니다. 차라리 제값을 치르고 해당 재료로 만드는 전문점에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세상에는 공짜가 없듯이 제값이 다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